네, 그 건강보험 재정 관련해서 질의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건강보험 적용 인구는 뭐 전 국민이 거의 해당이 다 되고요.
네.
오천만이 다 해당이 되고 재정 규모는 노인장기요양보험까지 합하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한 백조 정도, 상당히 큰 재정 규모죠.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수익 기반인 보험료율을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복지부 장관 소속의 그 건강보험 정책심의회에서 의결하고 또 보험자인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예산은 그냥 복지부 장관 승인으로 확정이 됩니다.
음. 네. 네.
어, 반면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회보험이라고 하는 국민연금이라든지 고용보험이라든지 하는 다른 기타의 기금들은 다 국가 개별법 또는 국가 개별법과 국가재정법에 따라서 기금으로 운영되면서 국회의 심의와 의결 절차를 밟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아, 이래서 장기적인 이제 재정 건전성 관련한 논의를 할 때 아마 이제 후보자께서도 그 논의에 참여를 한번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이것을 국회의 심의 의결 구조를 가져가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계속적으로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시겠지만 이천 년대 이후로 계속되고 있고, 이천 년에 저희가 그 기금관리기본법을 만들면서 다 다른 사회보험이 국가재정으로 운영되는데 요것만 빠졌던 것은 당시는 다 아시겠지만 건강보험이 삼백여 개 이상 다 독립채산제로 되어서 통합하기가 어려웠던 상황이 있었고요.
음.
그런데 그 이후에, 어, 건강보험이 조직 통합도 했고 또 재정 통합도 이루었습니다.
음.
이천삼 년을 끝으로 해서.
음.
결국 이제 단일 보험자로 출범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국가재정에 편입할 수 있는 기반이 완벽하게 갖추어졌는데도, 그러니까 존경하는 우리 전혜숙 의원님 질의에도 잠깐 들어갔습니다만 국가에서 일정 부분 부담해야 되는 그것에 대한 부담 때문에 기재부는 좀 반대를 했었었고요.
네. 네.
기재부 출신이라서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건강보험공단의 운영의 구조를 보면 부과 기준을 만들거나 하는 것이 시행령에서 건강보험공단의 정관에다가 위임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정관에서는 이사장이 정하는 방식으로 부과의 기준 점수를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굉장히 오천만이 해당되는 부분을 그런 방식으로 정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요.
네. 음.
최근에 이십일 년에 국회 예산처도 또 지적을 했습니다. 이것은 국회의 심의와 의결권을 해야 된다고 끊임없이 지금 지적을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건과 관련해서 국가재정에 편입하기 위해서, 어, 국회의 심의 또는 의결 구조를 가져가는 기금으로화하는 것에 대해서 후보자의 의견이 어떤지 좀 정확하게 묻고 싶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예. 어, 이 건강보험이 중요해지고 또 지출 규모가 클수록 국회의 통제가 그에 맞게 따라야 된다는 것은 어, 저, 제가 동의를 합니다. 근데 그런 통제 방법이 가, 과연 기금화만 있, 있겠느냐 하는 생각은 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보니까 건강보험의 수가 하나하나가 굉장히 전문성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탄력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번에 코로나십구 때도 또 건강보험을 활용한 적도 있고, 그래서 기금화는 좀 신중히 검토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원님. 예.
일 분만 더 시간 주시겠어요?
네네. 네, 일 분만.
음,
어, 저는 이것은 이제 어쨌든 기존에 우리가 운영하고 있는 여섯 개의 사회보험 제도, 재정제도하고 좀 일관되게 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네, 네, 네,
그것이 어, 국회에서 보기에는 기금화를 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고 보는 것인데, 그러면 후보자가 생각하는 그 방법이 아니면 어떤 방식을 통한 국가재정 편입 방안이
네, 네, 예, 예.
가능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뭐 수가를 정한 거에 대해 가지고 뭐 국회에 보고를 한다든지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국회 보고나 국회가 그 과정에 대해서 제대로 심의하고 최종적으로 의결할 수 있는 구조로 가져가야 되는 것이죠.
네, 그 단계적으로 그쪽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네. 그러면 그, 그것에 대한 후보자의 정확한 의견을
네, 네,
흔히 말하는 로드맵이라고 하는 게, 저는 뭐 윤석열 정부에서 이것은 정리가 되어야 한다고 보고요. 언제까지 이것을 벌써 이십 년이 지났는데 계속 이렇게 가져갈 건가요? 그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 어, 로드맵을 만들어 주십사 하는 요청을 드립니다.
네, 네, 검토하겠습니다. 네.